우리가 할 줄 몰랐어.
예, 여기 엘이디 고장난 거 찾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
예, 사이한테 좀.
보면은, 아, 몰라요. 이거. 그, 저는 이게 칩이 하나 있는데 이 칩 중에 뭔가 하나가 불량이에요. 이게 칩 중에 하나가 불량인데 이걸 어떻게 듣냐면은 음, 여기 뭐 간단하게 가위 같은 거를 대면은 이렇게 되면은 어디가 나가는지 알 수가 있는데, 자, 여기 아직 아니고 여기도 아닌데 보면은 뭔가 하나가 이상한 놈이 있어요.
예.
탄, 탄 자국이 있는 거.
걔를 떼내면 나머지가 들어옵니다.
아니요, 그 알을 갖다가 예를 들어 이렇게 붙이면은
예.
찾을 수가 있거든요. 볼게요, 어딘가. 아, 여기가 탄 자국이 있어요. 여기 보면은 이게 까맣게 탄 자국인데 아마 이게 나갔을 확률이 높아요.
예. 예.
이거를 어떻게 테스트하냐면은, 그렇죠.
들었다.
그럼 불이 들어오는데 이 칩이 나가서 불이 안 들어오는 거예요.
예.
일반인들은 이 칩을 나간지 찾을 수 없기 때문에 통째로 갈아야 되는데, 이렇게 땜납을 하거나 선을 이렇게 붙이기만 해도 이게 고쳐지는 거예요.
예.
여기가. 이런 방법을 할 수가 있습니다.